그렇군요. 감사해요, 느비예트님. 그럼 이만 가볼게요.
나비아 씨, 전 당신의 마음을 이해합니다.
와우.
부친이신 칼라스 씨는 훌륭한 분이었죠. 그런 분이 돌아가시게 되어 참으로 유감입니다.
느비예트님, 지금 뭐 하시는 거죠? 동정? 위로? 아니면 그저 당신의 유감을 표하려는 건가요? 아니요. 당신의 말에는 아무런 감정도 없어요. 이런 상황에선 이런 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한 것뿐이겠죠. 그때 아버지가 결투장에 오르셨을 때 전 경비대의 만류에도 당신을 찾아갔어요. 하지만 당신은 사건에 의문이 있다 말하면서도 결투를 묵인했죠.
왜 결투를 강행하고 또 목숨까지 그렇게 걸었을까요, 칼라스가?
당신에게 생명은 그깟 차가운 규칙이나 법률보다도 가치가 없나요? 아버지의 죽음에 유감을 느꼈다면 어째서 그때 말리지 않은 거죠?
어떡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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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당차게 말하면서 눈물 흘리면 어떡해. 나비야 울지 마.
어째서 저한테 아버지를 막을 권한을 주지 않은 거예요? 왜 오명을 쓴 채 죽게 내버려뒀냐고요? 그때 조금만 힘을 썼더라면 모든 걸 바꿀 수 있었을 텐데. 아직 하지 못한 말이 많단 말이에요. 아버지한테 들을 대답도 잔뜩 있다고요.
아.
만약 당신에게 정말 감정이 없다면 제 눈을 보세요. 유감이 진짜 어떤 감정인지 똑똑히 보여줄 테니까요.
와. 눈을 못 쳐다보네.
미안합니다, 나비아 씨.
제 아버지와 닮으셨네요. 마음속에 꾹꾹 눌러 담은 채 남들에게 속내를 내비치지 않잖아요. 많은 걸 느끼면서도 절대 표현하지 않죠. 됐어요. 최고 심판관이 차갑기 짝이 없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으니까요. 죄송해요, 최고 심판관님. 무턱대고 화풀이만 했네요. 이만 가자, 여행자 페이몬.
아, 근데 더 마음이 짠해지는 건 뭐냐면은 나비아가 당차게 말하면서 저렇게 눈물을 이렇게 흘리니까 더 이게
어? 누가 먼저 와 있는데? 저건 설마...
응? 미리 양해를 구하고 왔어야 하는데 미안합니다.
그런 말 마세요.
죄송합니다.
아, 사과하지 말란 뜻이었어요. 아버지께 제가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이 나라의 최고 심판관에게 사과받을 정도까지는 아니라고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우선 사과는 하지 않겠습니다.
사과하지 말라니까 또 사과를 안 하겠다 이러네. 아유,
아, 역시나 꽉 막힌 분이네요, 느비예트님은.
아휴.
그래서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?
칼라스 씨에게 사과하고 싶었습니다. 제가 더 빨리 알아차렸어야 했어요. 그 사실이 절 슬프고 괴롭게 했습니다.
어허.
오페라 하우스의 그 높은 자리에선 역시 많은 게 보이지 않는군요. 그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가시 장미의 여러분.
안 반할 수가 없다. 안 반할 수가 없어. 지금 나비아도 지금 심쿵했다. 아, 느비예트 멋있네.
전에 화풀이해서 죄송해요. 당신은 겉보기엔 차갑지만 속으론 혼자 고민이 아주 많은 타입이었군요. 실버라는 제 부하와 닮았어요.
미안합니다. 제 생각을 표현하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요.
근데 뭔가 이 둘도 잘 어울려요.
아, 사과하지 말라니까요.
나비아랑 느비예트도 화해한 것 같지? 외부인은 일단 빠져주자. 조금 이따 다시 오지 뭐.